진실화해를 위한과거사정리기본법이 개정되어 새롭게 진실규명 신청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진실규명에 대한 신청 자격은 다음과 같이 일제강점기의 항일독립운동 및 해외 동포사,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집단희생 사건, 권위주의 통치 시까지 일어난 중대한 인권침해 사건과 조작의혹사건, 대한민국을 적대시하는 세력에 의한 테러, 인권유린과 폭력, 학살, 의문사, 기타 진실화해위원회가 진실규명이 필요하다고 인정한 사건 등입니다. 접수기간은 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까지이며 다음과 같은 서류를 준비해야 하고 해당 서류들은 진실화해위원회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진실규명 신청서 작성 안내입니다. 신청인의 인적사항 및 사건 관련자의 개인정보를 작성합니다. 사건 관련자란에는 신청사건 관련자의 인적사항을 씁니다. 사건 당시 소속을 모를 경우에는 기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사건에 관련된 내용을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사건 관련 기관, 발생 일시, 발생 장소 등을 아는 대로 적고 모를 경우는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경험자 또는 목격자란에는 당시 사건을 목격하거나 경험한 사람에 대해 쓰면 되고 다른 기관의 진정조사 여부 등은 해당되는 경우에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없는 경우에는 비워두셔도 됩니다. 신청의 취지와 사건 내용 및 진실규명이 필요한 이유를 작성하고 신청 사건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 기록 등을 갖고 계신 경우 함께 제출하시면 됩니다. 구술로도 진실규명 신청 접수를 받고 있으며 이 경우 접수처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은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에도 동의함에 체크하시고 서명하시거나 도장을 찍어주세요. 단체가 신청하는 경우에는 대표자를 선정하여 신고해야 합니다. 대표자를 선정했다면 신청인 각각의 신분증 사본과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를 함께 제출해주세요. 위원회에 접수하신 후 구십 일 이내에 조사 개시 또는 각하 결정이 내려지며 결정이 있는 날부터 일주일 이내에 결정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조사 개시가 결정되면 사건 조사가 시작되고 이후 진실규명 또는 불능 결정이 있는 날부터 일주일 이내 서면으로 결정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안내된 서류 중 신청인에게 해당되는 서류를 모두 준비하여 진실화해위원회 사무실로 우편 혹은 방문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국 자치단체 업무 담당 부서와 재외공관에서도 접수할 수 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정리위원회로 전화주세요. 진실을 찾아 화해와 평화의 길로 함께 나아갑시다.